삼성 창업주 이병철은 한국 기업가들 중에서도 특별한 철학을 가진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성공의 절반은 운에서 온다고 말했지만 여기서 말한 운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운이 아니었습니다. 이병철이 말한 운은 만들어지는 것이며 지켜야만 유지되는 일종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운은 실력의 일부다 라고 강조하며 운을 지키는 사람과 잃어버리는 사람의 차이를 평생 관찰했습니다. 이병철은 어릴 때부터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말투, 행동 하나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작은 습관에서 큰 성공이 시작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그는 운을 잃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서 자신은 절대 하지 않겠다고 다짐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가 말한 운을 지키는 첫 번째 비밀은 감정관리였습니다. 그는 감정이 흔들리는 사람은 기회를 보지 못하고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은 중요한 순간에 실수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화를 내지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유지했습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단순히 예의의 문제가 아니라 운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병철이 강조한 것은 말의 힘이었습니다. 그는 말이 곧 사람의 운을 끌어들이는 통로라고 보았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결과를 불러오고 남을 험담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신뢰를 잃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할 때 가장 조심했고 남의 잘못을 쉽게 언급하지 않았으며 늘 단정하고 긍정적인 말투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당신의 운명을 만든다고 말하며 말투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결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병철이 특히 중요하게 생각한 또 하나는 신용이었습니다. 그는 신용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찾아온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재능보다 신용을 더 먼저 판단하며 한 번 잃은 신용은 다시 얻기 어렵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약속을 어기지 않았고 작은 일에도 책임을 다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신용을 지키는 태도가 곧 운을 지키는 태도였고 신뢰받는 사람이 결국 가장 큰 기회를 얻는다고 보았습니다. 이병철은 운을 지키는 비밀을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기본적인 습관에서 찾았습니다. 감정을 다스리고 신용을 지키고 말을 조심하는 것. 이 단순한 원칙들이 쌓여 운을 만들고 그 운이 결국 큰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것이 그의 철학이었습니다. 그는 운이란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태도가 만들어내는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이병철이 말한 운의 핵심은 결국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 있었습니다. 그는 성공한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를 오랫동안 관찰하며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사람에게 믿음을 주는 사람은 운을 얻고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은 운을 잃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상대를 존중했고 감정적으로 판단하지 않았으며 작은 일에도 예의를 지켰습니다. 그는 사람은 운을 가져다주는 가장 중요한 존재다 라고 말하며 결국 운은 사람을 통해 흐른다고 보았습니다. 이 생각은 그의 경영 방식 전체에 깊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그가 강조한 또 하나의 원칙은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큰 결정을 앞두고 감정이 섞이면 반드시 실수가 생긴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루를 두고 생각하며 감정을 가라앉히고 냉정하게 판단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는 운이란 기회를 알아보는 눈이고 감정이 흐려지면 기회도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성공을 위해 필요한 것은 뛰어난 머리가 아니라 차분하게 판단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병철이 말한 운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관찰력이었습니다. 그는 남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작은 신호에서 기회를 발견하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르면 이건 역시 타고난 지능이 아니라 매일 습관처럼 주변을 관찰한 결과였습니다. 그는 어디에 운이 숨어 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보는 사람에게만 보인다 고 말했습니다. 관찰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모이고 기회를 여러 번 잡은 사람이 결국 큰 성공을 이룬다고 믿었습니다. 이병철은 또한 자기관리를 운을 지키는 핵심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규칙적인 생활, 깨끗한 습관, 절제된 소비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무질서한 삶은 판단을 흐리게 만들고 흐리진 판단은 운을 멀어지게 만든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중요한 일은 오전에 몰아서 처리하며 결정적인 순간에는 술이나 감정적인 대화를 피했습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이 그의 집중력과 판단력을 유지해 주었고 그로 인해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병철에게 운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운은 곧 사람의 태도, 행동, 말투, 습관이 모여 만들어지는 결과였습니다. 그는 운이 좋다는 말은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람들이 있었다는 뜻이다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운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신뢰와 나의 태도가 끌어오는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의 철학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말과 감정을 조심하고 신용을 지키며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는 지금도 여전히 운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이병철의 삶은 성공의 비밀이 특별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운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고, 말투 하나, 행동 하나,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운을 얻고 싶다면 먼저 운을 지킬 준비를 해야 합니다. 감정 대신 냉정함을 선택하고, 의심 대신 신뢰를 주고, 불평 대신 책임을 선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삼성 창업주가 평생 지켜온 운의 철학이며, 오늘의 우리에게도 여전히 강력하게 남아있는 성공의 법칙입니다.